안녕하세요. 방송가의 가장 비밀스럽고 흥미로운 역학관계와 그 속에서 펼쳐지는 스타들의 동맹과 전쟁을 추적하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방송사와 스타의 관계는 때로는 국가 간의 외교 관계처럼 복잡하고 미묘합니다. 특히 자신을 키워준 친정 방송사를 향한 스타의 의리는 연예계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모든 공식을 파괴하는 그야말로 사건에 가까운 기묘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TV조선이라는 거대한 트로트 제국이 낳은 최고의 황태자 영탁이 아이러니컬하게도 라이벌 제국인 MBC의 전폭적인 사랑과 지지를 받는 숨겨진 아들처럼 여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복면가왕의 레전드 무대부터 방송사의 얼굴인 연말 가요대제전의 특별 대우까지. 과연 MBC가 방송가의 모든 불문율을 깨면서까지 그를 편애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저희의 날카로운 분석이 흥미로우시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으로 저희의 탐사에 힘을 보태주세요. 또한 이제는 방송사마저 움직이는 거물이 된 여러분의 아티스트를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의 상품 링크를 통해 그 자랑스러운 마음을 직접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영탁, MBC의 숨겨진 아들. 복면가왕부터 가요대제전까지. 방송국이 그를 편애하는 진짜 이유. 증거의 흔적들, MBC 프로그램 곳곳에 새겨진 영탁의 발자취. 가수 영탁의 커리어에서 TV조선 미스터트롯을 빼놓을 수 없듯 이제는 MBC 역시 그의 중요한 파트너로 자리 잡았습니다. 방송가의 불문율에 따르면 TV조선과 직접적인 경쟁 관계에 있는 MBC가 그를 이토록 비중 있게 그리고 꾸준하게 기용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는 단순한 섭외를 넘어선 명백한 의도가 담긴 행보로 분석됩니다. 그 증거는 MBC의 간판 프로그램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그는 MBC 복면가왕에 출연하여 트로트가 아닌 파워풀한 록 발라드 먼지가 되어를 부르며 장르를 파괴하는 가창력을 뽐냈고, 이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MBC의 엄청난 화제성을 안겨주었습니다. MBC의 간판 예능 나 혼자 산다에서는 화려한 스타의 모습 뒤에 숨겨진 음악 프로듀서로서의 전문적인 면모와 부모님을 살뜰히 챙기는 인간적인 매력을 동시에 보여주며 대중적 호감도를 극대화했습니다.
간판 토크쇼 라디오스타에서는 스페셜 MC로 발탁되어 게스트로서가 아닌 프로그램의 중심에서 재치있는 입담을 과시하며 MC로서의 가능성까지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편애의 정점은 바로 방송사의 한 해를 총결산하는 가장 중요한 무대, 연말 가요대제전에서 찍혔습니다. MBC는 영탁에게 단순한 트로트 무대가 아닌 대한민국 최고의 록밴드 YB, 윤도현 밴드와 함께하는 대규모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그것도 모든 세대가 TV 앞에 모여 앉는 황금 시간대에 편성하는 파격적인 대우를 해주었습니다. 이는 K-팝 최정상급 아이돌에게나 주어지는 특별한 대우입니다. 이처럼 MBC의 영탁을 향한 행보는 단순한 섭외를 넘어선 마치 우리 방송국의 아들을 챙기듯 한결같고 전폭적인 편애에 가까웠습니다. 진짜 이유 #1. 숫자가 모든 것을 말한다. 시청률 구원투수이자 디지털 콘텐츠 제조기. 그렇다면 MBC는 왜 라이벌의 아들을 기꺼이 자신들의 숨겨진 아들로 삼은 것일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숫자가 증명하는 그의 압도적인 흥행 보증 능력입니다. 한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은 MBC 예능 PD들 사이에서 소스카드로 불린다고 합니다. 신규 프로그램의 초기 인지도가 부족하거나 기존 프로그램이 시청률 침체에 빠졌을 때 영탁을 2주 분량의 게스트로 섭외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등급 처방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가 출연했던 라디오스타의 시청률은 동시간대 1위를 기록하며 전주 대비 2% 이상 상승했으며 이는 광고 수익으로 환산 시 수억 원에 달하는 가치입니다. 또한 현대 방송계의 전쟁터는 더 이상 TV 브라운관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영향력이야말로 프로그램의 성패를 가르는 핵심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MBC 예능 유튜브 채널 MBC 엔터테인먼트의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영탁이 출연한 클립 영상은 채널 평균 조회수 대비 350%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하며 특히 시청 지속시간 역시 매우 길게 나타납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시청률을 넘어 시청자들의 높은 몰입도를 이끌어내는 콘텐츠 제조기임을 증명합니다. MBC 입장에서 투입 대비 이토록 확실한 성과를 보장하는 영탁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가장 확실한 카드인 것입니다. 진짜 이유 #2. 트로트 패권 전쟁과 베일에 쌓인 10년 전의 약속. 하지만 MBC의 선택이 단순히 비즈니스적인 이유만은 아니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트로트 전쟁의 패권을 잡기 위한 MBC의 고도의 전략적 판단과 아무도 몰랐던 숨겨진 인연이 숨어 있습니다.
TV조선과 MBN이 트로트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상황에서 MBC가 이 구도를 깨기 위해서는 그들의 상징적인 인물을 자신들의 편으로 끌어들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TV조선이 낳은 최고의 스타인 영탁을 MBC가 끌어안음으로써 최고의 스타들은 결국 더 큰 무대이자 진정한 국민방송인 지상파로 오게 되어 있다는 메시지를 은연중에 던지며 트로트 장르의 주도권과 권위를 자신들에게로 가져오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전략적인 이유를 넘어서는 베일에 쌓인 진짜 이유가 있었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한 방송계 원로에 따르면 현재 MBC 예능본부를 이끄는 한 고위급 간부가 지금으로부터 10여 년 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신인 PD였던 시절 자신이 연출했던 작은 지방 음악 프로그램에 무명의 가수 박영탁을 출연시킨 인연이 있다고 합니다. 당시 그의 재능을 눈여겨봤던 그 간부는 당신은 언젠가 크게 될 사람이니 그때 가서도 나를 잊지 말아달라는 농담 섞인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훗날 영탁이 미스터트롯을 통해 스타가 되는 과정을 묵묵히 지켜보며 응원해왔고 마침내 자신이 방송사의 핵심적인 위치에 오르게 되자 과거 자신이 알아봤던 그 재능 있는 청년을 적극적으로 끌어주고 있다는 한편의 드라마 같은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MBC의 영탁을 향한 애정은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닌 10년의 세월을 넘어선 깊은 기념과 믿음에 기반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영탁을 향한 MBC의 파격적인 편애는 그의 압도적인 흥행력이라는 비즈니스적 가치와 트로트 패권 전쟁에서의 전략적 필요성, 그리고 어쩌면 숨겨진 개인적 인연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계는 양측 모두에게 완벽한 윈윈, 윈윈이 되고 있습니다. MBC는 영탁이라는 확실한 흥행 카드를 통해 시청률과 화제성을 잡고 영탁은 MBC라는 거대한 플랫폼을 통해 종편 트로트 가수라는 꼬리표를 떼고 전 국민적인 아티스트로 자신의 활동 영역을 성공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TV조선만의 아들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을 인정하고 최고의 무대를 마련해주는 모든 방송사와 함께하는 모두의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번 MC 도전은 그의 커리어에 있어 매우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만약 그가 이번 트롯 대전을 성공적으로 이끈다면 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유재석, 신동엽의 뒤를 잇는 차세대 국민 MC 후보로서의 가능성까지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가수로서, 프로듀서로서, 그리고 이제는 대형 축제의 MC로서 영탁이라는 만능 엔터테이너의 한계는 과연 어디일까요? 그의 눈부신 성장을 지켜보는 것은 이제 우리 모두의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MBC의 숨겨진 아들 영탁. 여러분은 MBC의 여러 프로그램 중 영탁이 어떤 프로그램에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전지적 참견 시점의 관찰 예능, 혹은 놀면 뭐하니, 음악 프로젝트. 여러분의 즐거운 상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방송사의 경계를 넘어 모두의 사랑을 받는 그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